시기는 미리 함께하는 미디어 미디어 KTRENDYNEWS KTN.
우리는 매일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과의 첫인상이 평생의 관계를 결정짓기도 합니다. 첫인상은 단순히 중요한 것뿐만 아니라 빠르게 형성되고 지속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첫인상은 1초 미만에 형성됩니다. 이 짧은 시간 안에 우리는 상대방의 외모, 표정, 옷차림, 그리고 태도를 바탕으로 판단을 내립니다. 하지만 첫인상을 개선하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전문가들은 일관된 긍정적 행동과 이미지를 통해 첫인상을 바꾸는데 최소 3주에서 6개월이 걸릴 수 있다고 합니다. 첫인상은 단순한 초기 판단에 그치지 않고 장기적으로 우리의 관계에 영향을 미칩니다. 긍정적인 첫인상은 이후의 작은 실수도 덜 부정적으로 받아들여지게 하고 부정적인 첫인상은 더욱 부정적인 판단을 강화시킵니다. 그렇다면 첫인상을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까요? 몇 가지 간단한 팁을 소개합니다. 첫째, 상황에 맞는 깔끔하고 단정한 옷차림을 유지하세요. 둘째, 밝은 미소와 자연스러운 표정을 지으세요. 셋째, 자신감 있는 자세와 적절한 눈 맞춤을 하세요. 넷째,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공감하는 태도를 보여주세요. 첫인상은 짧은 순간이지만 그 영향은 오래갑니다. 긍정적인 첫인상을 통해 더 나은 인간관계를 형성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